자, 오늘 명사절 같이 문제 좀 풀어볼게요. 자, 이 번 문제 같이 봐주세요. 자, 이 번 문제 보시면 빈칸 뒤에 지금 동사처럼 생긴 거 보이죠? 자, 근데 저 뒤에 should ask 동사가 또 보입니다. 한 문장 안에 동사 두 개는 안 되는 일이요. 그쵸? 하면은 접속사 기능하는 애 찾는 게 일 번. 정답을 whoever로 이렇게 checking해 주셔야 돼요. 접속사 기능이 없는 애들을 버려야겠죠. 정답 checking 이렇게 해보시고, 자, 오늘 whoever를 어떻게 배웠냐면은 whoever는 얘랑 똑같죠. 자, 제가 여기다 써볼게요. anyone who 이렇게 돌릴 수 있어서 anyone who 뒤에 단수, 단수 동사가 오듯이 whoever 뒤에도 단수 동사가 이렇게 옵니다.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anyone who. 자, 이렇게 써놓고 나면 이제 문장이 묶이죠. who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 해석을 뭐뭐 하는 사람 누구든지, 그래서 필요한 사람 누구든지 이 사람에게 ask 하세요. 이렇게 해서 정답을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도 볼게요. 자, 사 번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일단 빈칸 뒤에 얘가 보여요. is 보이시죠? 그쵸? 자, 근데 뒤에 보니까 is가 또 보여요. 그쵸? 자, 해서 얘가 진짜 동사이기 때문에 앞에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이만큼을 문장의 주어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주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돼야 되냐면 명사, 명사 덩어리가 이렇게 돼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명사를 만들 건데 지금 빈칸 뒤를 보니까 완전하지 못한 상태로 시작이 됐어요. 즉 주어가 빠져있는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을 what으로 checking을 하셔야 하고, 자, 왜 what이 정답이냐면 얘는 오늘 수업 시간에 뭐라고 배웠냐면은 의문사 중에서도 의문, 대, 명사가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다시 말해서 얘가 명사 기능을 명사 기능을 하나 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 명사 하나 빠져도 되는, 즉 완전하지 못한 문장이 올 수 있는 거죠. 정답 checking 이렇게 해보시고, 자, 이제 that의 특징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할 건데 that이 명사가 되기 위해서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줘야 하고 얘는 의문 부사, 의문, 부사, 부사일 뿐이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와줘야 되죠. 그래서 얘는 지금 정답이 될 수 없고, 자, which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which는 두 가지로 쓰일 수 있어요. 지금처럼 의문, 대, 명사가 될 수 있죠. 근데 얘는 또 하나 의문, 형, 명사로도 이렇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대명사면 지금처럼 명사 역할 하나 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 완전하지 못한 문장이 올 것이고, 형용사로 쓰이면 형용사일 뿐이니까 부사처럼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완전하지 못한 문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아닐 것이고, 혹시 대명사, 혹시 대명사를 생각하신다면 이 which 있죠. 자, which와 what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선택 범위 있고 선택 범위 없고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정답을 D번으로 이렇게 checking을 해 주셔야 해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오 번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일단 얘는 문장 구조를 이렇게 봤을 때 빈칸이 명사가 시작되는 빈칸일까 아닐까를 먼저 보셔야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앞에 명사가 이렇게 있죠. 명사가 있는데 또 빈칸부터 명사를 만든다. 자, 얘는 안 되는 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명사가 이렇게 있을 때 이 빈칸은 명사 시작이 아니고 명사를 설명하는, 명사를 설명하는, 즉 형용사 시작, 그래서 관계사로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해요. 관계사를 결정할 때 앞에 있는 명사 제일 중요하죠. 자, 우리가 선행사라고 부르는 이 명사를 보시고 뒤에 구조, 주어, 타, 동사밖에 없는 구조를 보시고 지금 이 관계사는 뒤에 있어야 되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어 역할은 목적격 관대를 지금 써줘야 해요. 앞에 사물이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로는 우리가 which를 배웠죠. 정답 이렇게 checking해 보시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여기 지금 A, B, C, D 사 번에 이렇게 보이죠. 그쵸? 얘하고 얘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쵸? 하지만 이때 A, B, C, D는 명사를 시작하는 애들로 보셔야 되고 이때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즉 관계사로 접근을 하셔야 해서, 자, 관계사일 때 첫 번째 who는 앞에 사람 명사 있어야 돼서 지금 안 되죠. 그쵸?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니까 소유격도 형용사일 뿐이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서 얘도 지금 들어갈 수가 없고, what은 이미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앞에 명사가 이렇게 있을 때 또 명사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는 지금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what을 이렇게 보시고 얘는 명사를 가지고 있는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고 앞에 명사를 쓰게 되면 명사 하나, 두 개 쓰는 꼴이 되니까 이런 구조에서 쓸 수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조금 더 볼게요. 자, 육 번 문제 보시면 사실 얘는 요거 있죠. It remains to be seen whether 이렇게 집어넣어서 뭐뭐인지 아닌지는 두고 봐야 한다. 이렇게 해서 정답을 바로 맞출 수 있는데, 자, 만약에 이런 구조를 모른다고 해도 자, A번부터 얘는 주어 동사가 오는 접속사지만 부사절 접속사. 따라서 이만큼이 문장에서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죠. 자, regarding은 우리 여러 번 했어요. 그렇죠? 얘는 이제 about으로 보이셔야 됩니다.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밖에 올 수가 없고, 자, as though도 마찬가지로 얘도 주어 동사가 오지만 부사가 되기 때문에 얘도 정답이 지금 될 수가 없어요. 정답 C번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같이 해볼게요. 자, 얘는 지금 여기 and 앞에서 문장 한번 이렇게 잘라보시고 decide checking 이렇게 해주세요. 타 동사죠, 그쵸? 그러면 뒤에 목적어가 시작돼야 되는데 뒤에 to부정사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서 to부정사와 함께 명사가 될 수 있는 정답을 이렇게 해서 checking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명사절 접속사 대표로 이런 것들 배웠었어요. 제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 That 주어 동사 배웠죠. 그 다음에 뭐뭐인지 아닌지를 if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whether 주어 동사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도 다 명사가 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얘네 둘 있죠. 얘네 둘은 to부정사로 줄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 whether to부정사, 의문사, to부정사가 가능하다. that과 if는 이렇게 to부정사로 줄였을 수 없다. 정리 여기까지 해주세요. 자, 마지막 한 문제 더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문장 보시면 because 앞에서 똑같이 한번 이렇게 어, 잘라보시고 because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를 이렇게 찾는데 believe라고 하는 이 타동사는 뒤에 that 주어 동사를 목적어로 쓸 수 있습니다. Believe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명사 시작될 수 있죠. 근데 지금 칸이 칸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쓴다면 목적어 자리에 오는 이 that을 이렇게 어, 생략시켜서 빈칸 주어 넣는 문제 이렇게 접근하시면 정답을 이제 it으로 checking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여기 동사 보이시죠? S 붙어서 복수 주어는 안 됩니다. 주어 자리에 what 나올 수 없죠. 자, 그러면 one과 it의 차이점은 one은 막연한 것, it은 바로 그 것을 가리켜서 자, 여기서 가리키는 게 뭐냐면 앞에 여기 보이시죠? proposal 보이세요? 그렇죠? 자, 이 proposal이 revised 되어야 하고 이유는 이 proposal이 contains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서 말하는 그 명사 정답 it으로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세요.